안녕하세요. 검단연세이비인후과 황규린 원장입니다. 오늘은 비염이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제가 진료를 보다 보면 많은 분들이 이제 병원을 오셔서 저는 비염이 있어요 라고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자, 그랬을 때 제가 역으로 반문합니다. 어떤 비염으로 알고 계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면 어, 비염이 또 다른 게 있어요? 라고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자, 비염은 우리 코에서 콧물이 나고 코가 부으면서 코막힘을 유발한다든지 재채기를 유발한다든지 하는 그런 질환을 통칭하는 말입니다. 비염의 종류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우선은 우리 흔히들 코감기라고 알고 계시는 바이러스나 세균 감염에 의해서 생기는 감염성 비염이 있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계절이 바뀔 때마다 많은 분들이 고통을 받으시는 알레르기성 비염도 있고, 또는 알러지와 상관없이 증상은 유사하지만 특정 물질에 반응하지 않는 비알러지성 비염도 있을 수가 있고요. 또는 만성적으로 이제 코가 막히면서 코 점막이 부어있는 비후성 비염이라고 하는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몸의 신진대사라든지 체온 변화라든지 식사 유무에 따라서 발생하는 이제 콜린성 비염이라고 하는 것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비염의 종류는 다양합니다. 다만 증상은 비슷하기 때문에 보통 병원에서 환자분들께 설명드릴 때 조금 쉽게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대부분 어 그냥 비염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 원인에 따라서 치료법이 조금씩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게 자주 코 증상으로 고통을 겪으신다면 한 번 정도는 정확하게 검사를 해서 내가 갖고 있는 비염이 어떤 종류의 비염인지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지를 파악을 해 놓으신다면 앞으로 이제 다가올 증상을 예방하시는 데 도움이 되실 것으로 보입니다. 비염을 검사하는 데는 크게 코 내시경을 통해서 보는 비강 내시경 검사가 있고, 또 피검사라든지 코 엑스레이를 시행하기도 합니다. 그렇게 해서 만약에 이게 감염성 비염이다, 그런 경우에는 항생제나 소염제로 치료를 하게 되고요. 알레르기성 비염일 경우에는 그런 알레르기를 완화하는 그런 히스타민제 같은 약물을 쓰기도 합니다. 또는 콜린성 비염이라든지 어, 비알러지성 비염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로 비염약과 동시에 코 스프레이를 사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른 증상 하나도 없이 코막힘만 주가 되는 만성 비후성 비염의 경우에는 어, 수술을 해서 비점막을 축소시켜주는 방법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매년 반복되는 비염으로 좀 고생을 하신다면 근처 이비인후과에 방문하셔가지고 정확하게 내가 갖고 있는 비염이 어떤 비염인지를 한번 조사해 보시면 어, 정확한 치료를 하는데 크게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